와, 이런 게 있다고? 테슬라 모델 Y와 3용 바스트제트 자동차 채광창 주변 조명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조명은 파노라마 루프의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멋진지 바로 사용해보기로 한다. 우선 앱으로 색상을 선택하고 음악 모드도 켜봤다. 음악에 맞춰 빛이 춤을 추는 게 정말 매력적이다. 밝기도 조절해봤는데 정말 세심하게 맞출 수 있어서 주간에도 야간에도 완벽하다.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듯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혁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테슬라 모델 3 버 Y 전용 LED 트렁크 라이트 스트립을 리뷰해볼까 합니다. 트렁크를 열 때마다 자동으로 켜지며 듀얼 컬러 옵션으로 분위기를 살려준다고 하네요. 설치도 간단하다고 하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말로 램프 플러그에 쉽게 연결되네요. 설치 후 조명이 깜빡 켜지는 모습 정말 뿌듯합니다. 트렁크를 열어보니 360도로 빛이 퍼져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잘 볼 수 있게 해주네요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필수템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테슬라 모델 Y3 하이랜드 RGB 앰비언트 라이트 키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대시보드에 장착하는 조명으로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다고 한다. 앱을 통해 1600만 가지 색상을 전환하고 밝기 조절도 가능하니 이게 얼마나 멋진 효과를 내는지 직접 확인해보기로 했다. 설치 후 차량 내부가 완전 미래적인 분위기로 바뀌는 게 대박이다. 음악에 맞춰 조명이 변하는 기능도 있는데 이게 또 감성을 제대로 살려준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혁신임.